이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이무진 씨 준비되셨나요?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이제는 육십삼 호가 아니라 아티스트 이무진을 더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 우리 중앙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먼저 포즈 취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. <laughs> 야, 아니 이제 정말 포즈도 아티스트처럼 <laughs> 하시는데 우리 여기 오른쪽에도 카메라가 있습니다. 한번 봐주실까요? 방금 이 포즈는 무슨 의미였는지 잠시 뒤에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. <laughs> 자, 마이크 전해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우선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?
네, 리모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안녕.
와, 우리 리모 여러분의 함성이 전 막 들리는 것 같은데, 예, <laughs> 너무 궁금해서 이건 안 여쭤볼 수가 없네요.
<laughs>
앞서 이 포즈 뭐죠? 이, 이거 뭐?
아이, 손을 최대한 많이 흔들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손은 두 개라서 저도 모르게 해버렸네요.
아, 한계가 있어서. 야, 신박하시다. 그럼 우리 이무진 씨의 신박한 새해 인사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.
네. 아이고, 아, 저 새해부터 되게 엄청난 부담감을 주시는군요.
<laughs> 우리 리모 여러분께.
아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올 새해를 일단 좀 쉼으로 이렇게 맞이하고 있고요. 좀 뭐랄까 평온한 마음, 우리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듯이 더더욱 평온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, 모든 시청자 여러분, 아니 대한민국 국민, 아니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평온한 한 해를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그 평온한 마음에 일조하는 게 우리 이무진 씨의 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처음으로 참석을 하셨어요.
아, 네, 네.
어떠세요, 소감?
하, 일단 뭐랄까 정말 상상도 못한 자리고 애초에 레드카펫이라는 네 글자의 한 단어도 제 인생에서 굉장히 거리가 있었단 말입니다. 그래서 뭐 많은 상황들이 다 좀 어벙벙한 그런 느낌이에요. 어, 이게 실화인가? 막 이러면서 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
네. 하지만 이 레드가 또 신호등 안에 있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그 신호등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으신 만큼 앞으로는 그린 라이트 쭉쭉 켜진 이무진 씨의 음악도 한번 저희가 기대를 하면서 무대 준비하실 수 있게 이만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무진 씨였습니다. 우후. 자, 마이크 여-, 여기 전해주시고요. 네, 여기 턱 조심하세요.